오늘 시간에는 언약을 붙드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기도 중에서 성경 그 기도 내용 중에서 가장 그 기도의 내용이 잘 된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요? 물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주기도문을 제외하고입니다. 저는 성경 전체 중에서 오늘 느헤미야 9장에 나오는 기도가 기도의 내용을 보았을 때에 가장 좋은 기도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는 기도의 구조가, 내용의 구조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영광으로 기도가 시작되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한 감사로 기도가 계속 이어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한 회개가 이어지고, 마지막에는 무엇을 달라고 하는 기도보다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결단으로 기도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또 오늘 느헤미야 9장에 나오는 이 기도를 보면 그 기도가 언약에 근거한 기도입니다. 언약은 약속을 맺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엇 무엇을 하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십니다. 언약을 맺을 때에는 두 가지가 꼭 있어야 합니다. 첫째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역사, 히스토리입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실 때는 항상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엇 무엇을 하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면서 역사가 흘러가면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셨던 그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그 히스토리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언약에 근거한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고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그 역사의 시간 가운데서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그것을 우리가 근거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동일하게 이루어 달라라고 하는 것이 언약에 근거하는 기도입니다. 사실 우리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개인 기도할 때 매번 했던 기도를 반복적으로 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내용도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달라고 하는 간구의 기도를 할 때가 참 많지요. 내가 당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해결해 달라고 하는 기도의 내용이 아마 가장 많을 것입니다. 기도의 시간도 한 10분 넘어가면 이제 더 이상 기도할 내용이 없습니다. 기도가 조금 깊어지게 되면 이제 우리들은 중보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보기도를 하는 것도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때에는 기도회를 인도하시는 목사님께서 주시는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제 중보 기도를 하게 될 때가 참 많고, 내가 개인적으로 중보 기도를 하게 될 때에도 내가 아는 어떤 분들과 내가 아는 어떤 일들에 대해서만 중보 기도를 하게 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느헤미야 9장에 나오는 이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 히스토리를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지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따로 설교를 하지 않고 오늘 느헤미야 9장 5절부터 그 마지막 절까지 나오는 그 기도의 내용만 묵상을 해봐도 참 많은 은혜가 됩니다. 오늘은 그 내용의 핵심을 제가 살펴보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7월 달에 모입니다. 7월 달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적으로 아주 중요한 달이었습니다. 먼저 7월 1일은 나팔절이었습니다. 나팔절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민간력으로는 새해 1월 1일입니다. 그러므로 민간력으로 봤을 때는 지금 새해 첫날을 맞이해서 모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민간력을 음력으로 사용을 하지요. 그래서 중요한 절기들은 음력을 기준으로 해서 있습니다. 구정설날도 음력 1일이고, 그리고 추석도 음력 8월 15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민간력 1월 1일 새해 첫날을 맞이한 것이고, 그리고 영적으로는 7월 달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그 음력 1월 달이 유대력으로 1월 달이 그 종교력으로는 이제 7월 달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7월 달이 종교력으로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7월 달에 중요한 절기들이 세 개가 몰려 있습니다. 첫 번째는 7월 1일이 나팔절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새해가 되었으니까 그것을 기념하면서 나팔을 불었기 때문에 이 나팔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7월 10일은 대속죄일입니다. 이날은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모든 죄를 대신해서 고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죄 사함을 받는 속죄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종교력 7월 1일을 봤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새벽부터 정오까지 6시간 동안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아멘 아멘 하면서 응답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이제 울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하면 저희들이 음력 1월 1일을 맞이하면서 음력 설날에 다 같이 교회에 모여가지고 6시간 동안 같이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그 성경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 히스토리 가운데에서 그 말씀하셨던 약속들을 어떻게 지키셨는지를 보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드리는 겁니다. 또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약속과 말씀을 우리들이 얼마나 불순종했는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우리들이 얼마나 잊어버리고 살았는지 회개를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리고 나서 이제 7월 15일부터 22일까지는 이제 8일간 또 초막절을 지키게 됩니다. 초막절을 왜 지켰는가? 모세 시대에 출애굽을 하고 나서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40년을 지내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이 텐트를 치고 살아가게 됩니다. 광야 생활이 참 힘들었겠죠. 어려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힘들고 고생하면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초막절에 다시 모이게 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느헤미야 8장 18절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날마다 8일 동안 모입니다. 그리고 8일 동안 모여서 무엇을 하는가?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을 합니다. 그러니까 8일 동안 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듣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광야 시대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느헤미야 이 시대까지 하나님께서 그 역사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지키셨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셨는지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기억하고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느헤미야 9장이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7월 24일 날 또 모입니다. 사실 초막절을 끝낸 지 이틀밖에 되지가 않았습니다.
초막절은 8일 동안 텐트를 치고 자기 집을 떠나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굉장히 피곤합니다. 아마 마지막 날이 끝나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 이제 초막절을 다 지켰으니 다시 집에 돌아가서 이제 좀 쉬면 좋겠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초막절을 끝나고 나서 이틀이 지나고 나서 7월 24일 날 다시 모입니다. 사실 7월 24일은 율법에 모이라고 정해놓은 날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스스로 모입니다. 그러고 나서 무엇을 하냐면 금식을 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씁니다. 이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자신들이 회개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7월 1일 날 나팔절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죠. 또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7월 10일 날 대속죄일도 지켰을 겁니다. 그리고 7월 14일, 15일 날 다시 모여서 22일까지 초막절을 지키게 되고, 그리고 다시 또 이제 7월 24일 날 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낮 4분의 1 동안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을 합니다. 낮이 새벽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12시간이죠. 그러면 낮 4분의 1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겠습니까? 처음 4분의 1은 새벽 6시부터 아침 9시까지겠죠. 그 3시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말씀을 듣습니다. 뭐 설교를 듣는 것도 아닙니다. 단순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것을 그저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오전 9시부터 낮 12시까지는 자기들의 죄를 자복을 합니다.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죄를 지었는지 3시간 동안이나 자기들을 돌아보면서 죄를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특별히 레위 사람들이 단 위에 올라서서 부르짖으면서 기도를 합니다. 그 내용이 5절부터 38절까지 아주 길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은 구약 성경 전체의 내용을 다 요약을 하는 겁니다. 창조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 시대로부터 시작해서 포로귀환 시대까지 구약 역사의 전체 그 히스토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하셨고 어떤 말씀을 하셨고 어떻게 그 말씀을 이루셨는지 그것을 고백을 하는 거예요.
느헤미야 9장 8절부터 34절까지 제가 핵심만 그 말씀을 추려보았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화면 보시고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15, 16절 맹세하시고 주시겠다 하신 땅을 들어가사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23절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리고 26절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29절 말씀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여. 32절 말씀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34절 말씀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느헤미야 9장 5절부터 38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아브라함을 거쳐서 출애굽 시대, 그리고 정복 시대, 왕정 시대, 포로 귀환 시대까지의 전 역사에 걸쳐서 하나님이 행하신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자기들의 죄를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긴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BC 2166년대의 사람이고 포로 귀환 시대 중에서 지금 느헤미야가 활동했던 때가 BC 444년이므로 약 1700년의 역사 가운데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셨는지, 하나님의 그 약속을 어떻게 지켜주셨는지, 하나님의 백성들 자기 자신들은 어떻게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불순종했는지 그것들을 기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지막으로 했던 모습은 느헤미야 9장 38절의 모습입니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이 낮 4분의 1 동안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리고 낮 4분의 1 동안 자기들의 죄를 회개를 하면서 6시간 동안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마지막 그 기도의 문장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을 지키셨듯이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약속을 지키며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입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해달라고 하는 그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의 결단으로 기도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느헤미야 9장에 나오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이 언약에 근거한 기도를 묵상을 하면서 느끼게 되는 점이 있습니다.
아마 한국 민족은 전 세계 어느 민족보다 기도를 많이 하고 또 기도를 잘 할 것입니다. 특별히 뜨거운 감정으로 부르짖으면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연초마다 때마다 작정하고 기도하고 또 특별 새벽 기도 등등 어떤 특별한 기도를 정해서 기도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기도를 가만히 살펴보면 어떤 면에서 부족함이 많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참 부족합니다. 기도가 끝나고 났을 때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했던 그 약속대로 내가 내 삶 속에서 몸부림치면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삶으로 이어지는 기도가 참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형편과 상황을 다 잘 알고 계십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과 힘겨움과 또 어려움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육신의 부모님들도 자녀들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님들께 무엇인가를 해달라고 구하지 않아도 부모님들께서 먼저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필요할 것을 다 어떻게 해줘야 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으셨고 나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나를 구원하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에게 신실하셨고 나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내 인생의 시간표 안에서 내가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사는 날들 동안에 어떤 어떤 일들이 내 삶에 있었는지 또 앞으로 있게 될지 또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을 달라고 나의 필요한 것을 힘들게 호소하듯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기도의 열정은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그 기도의 열정이라는 것이 내 감정의 열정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무엇인가를 해결받고 싶은 그런 열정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열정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행해 가시는 그 역사 속에서 이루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열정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느헤미야 9장에 나오는 이 언약에 근거한 기도, 언약을 붙들고 하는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언약을 붙들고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히스토리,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그 역사 가운데서 지키시고 이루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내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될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주시고 나의 인생의 역사 가운데에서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언약에 근거한 기도, 언약을 붙드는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이 레위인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언약을 붙드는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들이 우리의 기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합니다. 단순하게 무엇인가를 달라고 하는 나의 개인 기도에 머물러 있지 않고, 또한 중보 기도를 하지만 교회에서 하는 기도의 시간에만 하는 그런 중보 기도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내 모든 것을 아시는 나의 아버지 앞에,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또 역사를 이뤄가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 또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약속해야 될지 생각을 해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내 인생의 역사 속에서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적으로도 함께 저희들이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비전은 무엇일까? 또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하는 또 약속은 무엇일까를 생각을 해보고 그 비전과 그 약속을 이뤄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